여러분, 지금 <laughs> 저 왜 다른 방에 있는 줄 알아요? 저 친구 멤버 만날 때마다 유튜브 계속 찍을 겁니다. 근데 계속 출연하지 못해요. 친구야, 나와! 야! <laughs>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서, 서 멤버입니다. 백서 멤버. 백서 멤, 멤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긴 제 방입니다.
음, 안녕하세요.
저 집이에요. 도현 집 아니에요.
네.
오해하지 마세요.
제 집은, 제 집은 한참 멀리 있어요.
네. 여기 컴퓨터, 저 컴퓨터 있어요, 저기.
어, 우리, 봐봐. 컴퓨터 보여요?
아, 보이신가요? 저요. 보이신가요?
컴퓨터가 보이신가요?
보이신가요? 보이신가요?
<laughs> 진정한 유튜버 이렇게, 어, 애기도 있네요!
애기가 왔습니다!
<laughs> 애기가.
애기 여기까지 들어왔어.
예. 이것으로 멤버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멤버 소.
끝!